와우.
네, 유주성 부장님은 나눔에너지에서 태양광 뉴스를 제일 빠르고 정확하게 알려주심으로써 제보왕으로 선정되어 이 상품을 수여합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어, 드디어 입사한 지 반년 만에 제보왕이 되네요. 네. 어, 정말 감사하고요. 앞으로도 한 달에 열 건 이상씩 꾸준히 제보하는 제보 왕왕 킹왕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어, 책상이 지저분하지만 언박싱을 해보겠습니다. 어, 일단 칼이 필요합니다.
그럴 땐 그냥
앱을 덮네요. 어? 안 나옵니다. 응? 네. 펜슬이 있고요. 들어는 보셨나요? 아이패드.
어, 저 그냥.
사과. 사과 사러 갑니다. 긴장되네요. 안 열려? 내 것이 되기 싫은가? 하... 역시 애플은 블랙입니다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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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 스페이스 그레이. 충전기가 있고요. 네, 충전기네요. 그리고 케이스. 디테일이 굉장하죠? 풀옵션입니다. 그리고 스케치 필름. 이건 어, 일단 유튜브를 보면서 공부를 할 예정이고요.
여러분, 이거 다 거짓말하는 걸 아시죠?
어, 대표님께서 아이패드를 잘 쓰는 걸 좋아하시기 때문에 어, 최선을 다해서 사용법을 익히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주로 넷플릭스용으로 쓸 생각입니다.
주지 말라고. 응. 예. 예. 응? 어. 어, 한번 볼게요. 네.
선생님 그거 하시고 이제 마무리 미팅.
아, 그래? 아씨, 괜히 붙였다.
그대로 놔뒀다가 이따, 이따 하세요.
정말 업무에 너무너무 잘 사용하고 있고요. 특히 이 노트하는 앱을 사용해서 기획에 너무 잘 사용하고 있습니다. 특히 어, 제가 기획하고 있는 어플, 어, 서비스 플랫폼 서비스가 두 개가 있는데 그 두 개의 서비스에 이렇게 많은 노트가 이- 이렇게 많은 노트의 내용들을 쓰고 동료들에게 공유하면서 동료들에게 공유하면서 쓸 수 있어서 너무 좋아요. 그리고 이거 외에도 기획하고 있는 그 플랫폼의 폼인데 이렇게 일러스트를 그리고 색칠하고 이렇게 해서 디자이너에게 이런 식으로 만들어 달라고 보낼 수 있어서 무척 좋았습니다. 네. 대표님이 회사의 복지로, <laughs> 회사의 복지로 지원해 주시는 영어, 영어 어플리케이션, 영어 교육 어플리케이션이 있는데 말해보카. 말해보카라는 영어 어플리케이션 앱으로 영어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.
그 어플은 유료인가요?
네, 유료입니다. 일 년에 구만 팔천 원이에요. 네이버 오디오 클립으로 이제 상식을 쌓고 있고, 그리고 이제 심심할 때는 게임을 합니다. <laughs> <laughs> 게임을 하면서 기획에 이제 아이디어를 얻고
여러분, 이거 다 거짓말하는 걸 아시죠?
아이패드를 잘 사용하고 있습니다. 대표님 감사합니다. 어, 삶의 질이 너무 향상돼서 가방에 늘 아이패드가 있어요. 그리고 이걸, 이걸 가, 아이패드를 갖고 나서 전자책 구독 서비스를 계속 질러야 되나 말아야 되나 고민을 할 정도고, 대표님이 전자책 구독 서비스를 복지 사항에 청, 꼭 다음 상품으로 받고 싶은 게 있다면, 다음 상품으로 받고 싶은 거 아이폰 신제품 아니면 애플워치, 애플워치 받고 싶어요. <laughs> 대표님이 부를 때 언제든지 응답할 수 있습니다.
지금 증거 자료로 남았습니다.
<laughs> 대표님이 부르실 때 언제든지 응답할 수 있습니다. 애플워치가 있으면. <laughs> 대표님 사주세요.
다시 말씀드리자면 시계니까 시간도 표시합니다. 그 외에도 재주가 많죠.
어, 저한테 추천해 주실래요? 없으세요?
우선 부장님이 쓰시기에 가장 좋은 앱은 이 노-, 저희가 쓰는 나스 앱인 것 같아요.
음, 음,
나스 앱은, 어, 부장님이 사용하는 영업팀에서 어, 영업팀은 많은 자료를 다루시잖아요.
맞아요.
고객님들을 많이 만나시고 아이패드에서 이제 회사 자료를 보여, 아이, 보여주실 때 아이패드에서 회사 소개서를 나스 앱을 열어서 회사 소개서를 보여주실 때 가장 좋을 것 같아요.
음, 음, 음,
이렇게 열어서 보실 수 있습니다. 이렇게 고객분한테 바로 보여드릴 수 있어요. 아이패드로.
아,
이렇게 나스 앱에서 바로 보여드릴 수 있습니다. 그리고 그 다음 고객님과의 대화에서 아 고객님과의 대화에서 내가 뭔가 실수를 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그럴 때 이 노트폴리오가 도움이 됩니다. 노트폴리오에서 새 노트를 이렇게 쓰는 거를 새 노트를 켜고 녹음 파일을 누르면 이렇게 글을 쓸 때 여기에 맞춰서 녹음이 돼요. 그래서 이걸 멈추고 나중에 플레이를 하면 네, 무슨 말을 할 때 무슨 말이 녹음됐는지가 돼서 고객님이 무슨 말을 하셨을 때 무슨 말을 정확하게 적었는지 할 수 있어서 그게 도움이 됩니다, 부장님.
음. 상담할 때 녹음을 하고 나중에 검토할 때 되게 도움이 되겠네요.
다음 상품을 받고 싶은 게 따로 있으실까요?
저요? 애플워치요.
저는 애플의 <laughs> 얼리 어답터는 아니지만 주신다면 감사히 받겠습니다.
둘이 하이파이브 한번 해주세요. <laughs>
애플워치를 위하여!
미안해요. <laughs> 아니, 들으셨어요?
<laughs> 뭐를요? 왜요?